장진주 술을 권하려 한다. 군불견 그대는 보지 못하였는가? 황하지수 천상내 불류도해 불부해. 황하의 물이 하늘에서 내려와 세차게 흘러 바다에 이르러 다시 돌아오지 못함을. 군불견 그대는 보지 못하였는가? 고당명경 비백발 조여 청사 모성설이라. 고대 광실의 맑은 거울 앞에 백발을 슬퍼하지만 아침에는 푸른 실과 같더니 저녁에는 눈처럼 희어졌네. 인생득이 수진환 막사금준 공대월. 인생에서 뜻대로 되었을 때는 모름지기 즐겨야 하거늘 금술잔 잡고 헛되이 달을 마주하지 말게나. 천생아재 필유용 천금산진 환복래. 하늘이 나를 낳으심에 반드시 쓰임이 있을 것이니 천금을 다 써버리면은 다시 돌아온다네. 양을 팽양제우 차위락 회수일음 삼백 배. 양을 삼고 소를 잡아 마음껏 즐겨보세. 한 번 마시면 삼백 잔은 마셔야 되지 않겠는가. 잠부자 당구생 진주 군막정. 잠부자 잠선생 당구선생 내 그대들에게 술을 권하노니 그대들은 술잔을 거절하지 말게나. 여군과 일곡 천군위아 경이청. 내 그대들을 위하여 노래 한 곡 부를 테니 청컨대 그대들은 나를 위하여 귀 기울여 들어주게나.
종고 찬옥 부족기 단원장치 불용성이라. 어, 아름다운 음악과 맛있는 음식도 나에게는 좋기 귀할 만하게 여기지 못하네. 단지 원하건대 오래도록 취하여 깨지 않기를 바라네. 고래 성현 정개정막 유유음자 유기명. 옛날에 성인과 현인들은 모두 죽어서 쓸쓸했는데 오직 술 마시는 자만이 그 명성을 남겼다네. 진왕석시 연평락 두주 십천 자환학이라. 옛날에 진왕은 진왕은 평락전에서 연회를 베풀 때 만냥술로 한 말에 만냥한 술로 마음껏 즐겼는데 마음껏 즐겼는데 주인 하위 은소전 경수고치대곤작이라. 주인은 어찌하여 내보고 돈 적다 돈 적다고 말하는가? 지금 바로 오 모름지기 술을 사와서 내 그대들에게 권하겠네. 오하마 청금구 호화장출 환미주. 어, 털이 아름다운 오하마와 천냥의 가죽 갑옷도 아이를 불러 좋은 술과 바꿔와서 그대들과 함께 마시며 망고의 시름을 잊어보려 하노라. 여의동소 망고수라.